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뉴스를 조금 저희가 살펴볼 건데요. 어떤 뉴스인고 하니 아, 지난 일 년 동안 도대체 얼마나 다들 올랐고 그래서 지금 각 도시별로 아, 평균 주택 가격, 특별히 하우스 가격은 어떻게 되고 앞으로 또 전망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기사, 유익한 기사가 떠서 저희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단 타이틀은요. 멜본의 단독 주택 가격이 그 median price가 백만 불을 돌파를 했다라는 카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카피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가 아, 막 예를 들면 아직도 멜번의 house land package 저희 뭐 육십만 불대, 칠십만 불대 이런 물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저희 회사는 일단 음, 멜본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뉴스가 있어서 멜본이 시드니보다 더 인구가 더 많아져서 인구가 더 추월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아, 예상들도 사실 있는 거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왜 이렇게 퀸슬랜드에 strong하냐면 저희 회사는 이천십일 년부터 퀸슬랜드 부동산을 계속적으로 팔아왔는데 특별히 제가 개인적으로 아, 퀸슬랜드에서 반 이상을 살면서 이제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비즈니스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멜번에 투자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가 아니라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 사실은 지척에 가까이 있으면 좋겠는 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호주에서 부동산이 워낙 management들이 잘 되어 있으니까 굳이 내가 보지 않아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괜찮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가 가끔이라도 여행이라도 가고 그리고 이제 조금 가, 자주 갈 수 있는 곳에 내 property가 있으면 좋은 거는 사실이죠. Investment property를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자, 멜본의 한인 인구가 지금 현격하게 많이 줄었습니다. 한 오 년, 육 년 사이에 제가 보는 거로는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빠져나갔습니다. 이 현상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그냥 세월이 가는 게 아니죠. 사람이 만약에 거기서 살면 세월이 가면서 어떻게 돼요? 우리도 나이가 들면서 늙잖아요. 그러면 다들 추운 데는 조금 안 좋아한다라는 거죠. 저는 멜본에 다른 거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딱 이 기후 조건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사람이 사는데 이 기후라는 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그런데 그거와 반면으로 아, 퀸슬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자료는 지금 뉴사우스웨일즈, 특별히 시드니에 있는 한인 인구랑 거의 맞먹습니다. 그렇게 왜냐하면 이제 퀸슬랜드는 분포가 굉장히 넓어요. 뭐냐면 골드코스트에서부터 위에 케인즈까지 중간중간 뭐 타운스빌, 또 락햄튼, 또 투움바, 뭐 선샤인 코스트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뭐냐면 조금 이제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조금 이제 퀸슬랜드보다는 멜본을 조금 덜하고 있는 건 사실이나 지금 호주인들 사이에서는 멜본의 하우스 사는 거가 굉장히 핫한 시장인 거는 맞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거를 뭐 저희가 안, 열심히 안 하고 굉장히 aggressive하게 안 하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하이드하거나 이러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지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는 호주 전체도 봐야 되지만 교민으로서 그 다음에 이민자로서 그 이민자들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의 그 양상도 같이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지 제가 아 지금 멜본의 아, 부동산 시장, 특별히 하우스 시장들이 이렇게 백만 불을 돌파를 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도 있습니다. 뭐 육십만 불대 house and land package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멜본은 그렇게 해서 백만 불 돌파했어요. 그 다음에 캔버라 시장도 그렇게 돌파했습니다. 호주 전체가 지난 일 년 동안 전체 평균입니다. 부동산 가치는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올랐다 그래요. 여러분들 이 숫자는 기간마다 발표하는 거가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코알로직에서 발표를 한 거고요. 참고로 작년 일 년 동안 뉴사우스웨일즈의 단독주택의 중간 가격은 사실 삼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제 그거에 비교해서 타스마니아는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오르고 퀸슬랜드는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오르고 빅토리아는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주도 각 주마다의 캐피탈 시티의 아, 가격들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멜번은 이제 백만 불 그렇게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브리스베인을 보면요. 브리스베인은 지금 이제 median price, house median price는 팔십만 구천팔백 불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팔십만 이하짜리를 사시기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저희 에이케이는 워낙 지금 십이 년째 퀸슬랜드를 해오면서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샅샅이 뒤지면 four bedroom house인데 위치도 괜찮은데 오십칠만, 오십팔만짜리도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뭐 대부분은 지금 고객들이 구입하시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육십오만 원 일단 넘고요. 여러분들 일단 참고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일단 그렇게를 알고 계시고, 그러면서 이제 코아로직의 이 팀 로리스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요. 부동산 업계에서는 전망하고 하시는데 이분이 뭐라 그랬냐면, 자, 주택시장이 지난해 말 우리가 본 것과 비슷한 흐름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한 가치는 여전히 폭넓게 상승하고 있지만 이천이십일 년 초만큼 빨리 오르는 곳은 현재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어서 정부 부양책의 축소, 그 다음에 구매 여력의 악화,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의 고정금리 상승세, 그 다음에 아, 최근에 약간의 신용 조건 강화, 그 다음에 지난해 마지막 분기에 매물이 급증을 하면서 성장 여건이 좀 완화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지 작년 초만큼 지금 시장이 그렇게나 많이 오르는 것 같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라 그러냐면 다른 데보다 가장 많이 지금 오르는 게 지금 전국의 집값은 일 점 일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브리스베인의 집값만 이 점 오 퍼센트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를 잘 아시고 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브리스베인 브리스베인 그러는지 여러분들이 이유를 아시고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제가 부동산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부동산은 완전 타이밍의 미학입니다. 그 타이밍일 때 사셔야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그만큼의 시세 차익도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모름지기 정말 정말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안 하실 거면 그냥 forget 하시는 게 나으세요. 그런데 요런 흐름을 조금 타시는 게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 퀸슬랜드 마켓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에이케이와 함께 호주에서 호주로 살기!